그의 앨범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팬들을 향한 진심이자 시대를 앞서가는 혁명이었다. 국민 영웅이자 트로트 황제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M HERO 2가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 앨범 포맷부터 선공개 콘텐츠, 그리고 발매 이후의 행보까지 공개된 소름 돋는 디테일 3 터킬이라는 팬덤 영웅시대는 물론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를 충격과 감동의 소용돌이로 몰아넣고 있다. 과연 임영웅이 IM HERO 2에 숨겨놓은 진짜 비밀은 무엇이며 그가 꿈꾸는 새로운 시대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지금부터 그 모든 베일이 벗겨진다. 고요하던 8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가요계는 임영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금 뜨겁게 타올랐다. 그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M HERO 2 발매 소식과 함께 앨범에 담긴 소름 돋는 디테일 3 터키리라가 전격 공개되었기 때문이다. 진행자 성창일 씨가 직접 설명한 이 디테일들은 단순한 앨범 홍보를 넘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깊은 철학과 팬들을 향한 진심을 여실히 보여주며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앨범은 이제 단순한 음악 작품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선언이 되고 있다. IM HERO 2의 가장 파격적인 디테일은 바로 앨범 포맷에 있다. 임영웅은 기존의 CD 앨범 대신 사진, 글, 이야기 등 다양한 콘텐츠를 담아 소장 가치를 높인 앨범북 형태로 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다. 이는 K-팝 시장에서 여전히 CD 앨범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상황에서 매우 이례적이고 동시에 혁신적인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 플라스틱 쓰레기 최소화 환경 보호의 선두주자. 기존 CD 앨범은 제작 과정에서 많은 플라스틱이 사용되며 이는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지적되어 왔다. 특히 팬덤 문화에서 포토카드 등 특정 구성품을 얻기 위해 수십, 수백 장의 앨범을 구매하는 이른바 앨범깡 문화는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 앨범 쓰레기를 양산하며 심각한 환경 문제로 대두되었다. 임영웅은 이러한 환경 문제를 깊이 인식하고 앨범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최소화하기 위해 CD를 과감히 없애기로 결정했다. 그의 앨범은 이제 음악을 담는 매체를 넘어 환경보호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은 친환경 앨범이 된 것이다. 그의 이러한 용기 있는 결정은 가요계에 큰 경종을 울리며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환경보호에 대한 영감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임영웅은 앨범깡 문화를 지양하고 팬들이 자신의 음악을 진정으로 즐기고 사랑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CD를 없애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팬 여러분의 사랑은 앨범 판매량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제 음악을 들어주시고 함께 공감해주시는 마음 그 자체라고 강조하며 불필요한 소비로 환경에 부담을 주거나 팬 여러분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싶지 않다는 진심을 전했다. 이는 팬들의 순수한 사랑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지 않겠다는 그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며 팬덤 문화에 대한 새로운 윤리적 기준을 제시하는 혁명적인 시도다. 앨범북은 팬들에게 음악 외에도 다양한 시각적, 서사적 콘텐츠를 제공하여 소장 가치를 높이고 앨범을 소비재가 아닌 예술 작품으로 인식하게 할 것이다. IM HERO 2 발매를 앞두고 공개될 선공개 콘텐츠 또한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특히 8월 16일 공개될 미소와 자물쇠 이미지 티저는 앨범의 콘셉트와 메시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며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다. 미소의 의미. 임영웅의 트레이드 마크인 따뜻한 미소는 팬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선사해왔다. 티저 속 미소는 그의 변함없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팬들을 향한 사랑을 상징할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다. 자물쇠의 의미. 자물쇠 이미지는 앨범에 담긴 비밀이나 미스터리를 암시한다. 임영웅이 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숨겨진 이야기나 진심이 자물쇠 안에 감춰져 있을 수 있다는 추측이 나온다. 팬들은 과연 자물쇠를 열면 어떤 비밀이 드러날까? 라며 흥분하고 있다. 티저 전략의 성공. 미소와 자물쇠라는 상징적인 이미지를 활용한 티저 전략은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데 성공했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앨범 콘셉트 기획에도 깊이 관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앨범 발매일인 8월 29일에 앞서 공개될 다양한 티저 콘텐츠들은 팬들에게 앨범을 기다리는 즐거움을 선사하며 앨범에 대한 몰입도를 높일 것이다. IM HERO 2 발매 이후 임영웅의 행보는 그야말로 역대급이 될 전망이다. 그는 앨범 발매 후에도 다양한 방송 활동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할 예정이다. 지상파 예능 싹쓰리 임영웅은 앨범 발매 후 KBS 불후의 명곡, MBC 아저씨 코너 히어로, JTBC 뭉쳐야 찬다, 4등 지상파와 종편을 넘나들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계획이다. 불후의 명곡에서는 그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다시 한번 선보일 것이며 아저씨 코너 히어로에서는 그의 유쾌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뭉쳐야 찬다 4에서는 그의 변함없는 축구 사랑과 약속을 지키는 의리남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것이다. 그의 예능 출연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앨범 홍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전국 투어 콘서트 영웅시대와의 뜨거운 재회. 앨범 발매 후 임영웅은 10월 인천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티켓 대란을 일으키며 피케팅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낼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한다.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는 I am Hero 2의 수록곡들을 라이브로 들을 수 있는 첫 기회이자 팬덤 영웅시대와 임영웅이 직접 만나 소통하는 뜨거운 축제가 될 것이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인생을 이야기하는 소통의 장이 된다. 지속 가능한 활동의 모델 제시. 임영웅의 이러한 역대급 행보는 단순한 앨범 활동을 넘어 아티스트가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사회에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지속 가능한 활동의 모델을 제시한다. 그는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까지 다하는 진정한 국민 영웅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2는 앨범 포맷의 혁명, 미스터리한 선공개 콘텐츠, 그리고 역대급 행보까지 소름 돋는 디테일로 가득하다. 이 모든 디테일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려는 임영웅의 진심을 보여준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 환경보호와 팬사랑이라는 중요한 가치를 실천하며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I am Hero 2는 단순한 앨범이 아니다. 그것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철학과 비전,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문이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